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 코털도사라고 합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비트코인 현재 상황, 그리고 비트코인이 내려온다면 우리가 조금 중장기적으로 모아갈 만한 코인들, NFT 계열, 그리고 웹3 관련 코인들 추천해드렸던 코인들 다시 한번 봐보도록 하고요. 일단 비트코인 현재 상황 먼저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오후 비트코인 현재 시황 보시면 어제랑 뭐 별반 다를 건 없어요. 51,400달러, 51,100달러 저항을 못 뚫고 있다. 못 뚫고 있으나 위에서 물량을 소화하고 있다. 위에서 물량을 소화하고 힘이 빠져서 밑으로 빠지더라도 49,400달러, 49,000달러를 지켜준다면 크게 문제될 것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카카오톡 멤버십 회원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 일단은 상승 divergence가 현재는 떠 있는 상황이에요. 떠 있는 상황이고 1시간 봉과 겹치는 상승 divergence가 떠 있어요. 1시간, 4시간 봉과 겹칠 때 신뢰도가 보통 높다고 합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탈이 안 된다면 크게 문제될 거 없다. 이탈이 된다면 아이고 머리 아파라, 머리 아파진다. 그러나 안 깨면 별로 큰 문제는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고, 그 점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뭐 어떻게 하랬다, 어떻게 하랬다, 현금화 30%에서 40% 정도는 들고 있어라. 나머지 비용은 저점에 매수한 금액들은 홀딩의 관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30%, 40%는 만약에 하락에 대비한 자금으로 44.8K 구간, 40.5K 구간대 내려온다면 비트코인 기준에 맞춰 매수에 임하시라. alt들을 본인들이 사고 싶어하는 alt들을 매수에 나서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47K 대 여대랑 46K 여대 매수 진행하자. 매수 alt들 매수에 나선 거는 홀딩입니다. 홀딩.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신에 홀딩을 하되 매도 재매수에 임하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보라코인 일단 떠 있는데 보라코인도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저항대에 지금 두 번 부딪히고 있죠. 그러면서 내려왔다가 다시 시도하고 있는데, 보라코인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이 49,400달러, 500달러를 이탈을 안 할 시 다음 저항대까지 도전하러 갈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보여지고, 일단은 여기 구간 뚫는지 여기 저항대, 여기 저항대를 뚫고 안착해 준다면 다음 저항대는 어디다? 아이고 머리야. 자, 여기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넓게 분포가 돼 있는데, 잠시 이것 좀 땡길게요.
자, 여기 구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저항대 여기 구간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뚫고 여기 저항대를 뚫는다. 오케이, 다음 저항대 가자. 그럼 다음 저항대는 여기고 한번 밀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 재매수 구간, 여기에서 뭐 25% 매도하고 여기서 재매수 25%로 매도 재매수를 활용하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보라코인 봐보도록 했고요. 그리고 샌드박스에 비트코인 내려온다면 조금 모아가보자 했던 코인 반등세가 좋죠. 반등세가 좋죠. 뭐 샌드박스 여기서부터 추천드렸죠. 그리고 25% 팔아라, 6,600원 맥심 잡고 분할 매도 착착 더 올라갔다. 그러면서 여기 구간 내려온다면 모아가보자. 7,700원, 5,500원 구간에서 모아가보자 라고 했는데 여기 구간을 일단 지켜주고 반등이 나왔어요. 반등이 나왔고 여기 개미들에게 희망을 줬던 구간, 여기 구간 한번 밀릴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여기 지지에 성공이 되고 다시 재차 올라가고 있고, 여기도 저항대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서 한번 밀렸다가 가지 않을까 라고 했는데 일단 여기까지 올라온 모습이에요. 여기까지, 여기 저항대까지 올라왔고 이제 여기 부근 잘 지켜줘야 된다. 여기 부근 잘 지켜준다면 재차 또 전고를 넘기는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샌드박스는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여기 구간 저항대까지 올라왔다. 여기 원래 25% 팔자 했죠. 25% 팔자 했는데 25% 매도, 그 다음 또 올라가도 여기에서도 25% 팔아야 한번 눌렸다가 여기 위치는 올 가능성이 큽니다. 올라가도 내려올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올라갈 때마다 좀 25%, 25%까지 매도를 하시고, 만약에 전고를 뚫는 상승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오늘 저녁 방송에 제가 체크를 해서 가져올게요. 샌드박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샌드박스도 비트코인 위치에 따라서 조금 모아가셨다면 비트코인 위치에 따라서 제가 49K, 50K 레벨 여기 올 때 한번 일부 현금화 47K, 42K retest 하러 가기 전에 한번 50K, 53K 레벨까지는 갈 것 같다. 근데 52K까지 왔죠. 여기 46K 구간은 여기 2차 매수 구간이었죠. 해나가셨다면 아주 좋은 수익들이 났을 겁니다. 샌드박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디센트도 여기서 손절가 여기 잡고 이때부터 추천해 드렸어요. 그리고 25, 여기에서 10% 뭐 또 여기서 25%, 여기에서 뭐 25%든 50%든 한번 매도해라. 목표가는 여기였는데 안 왔죠. 안 왔고, 디센트나 샌드박스 NFT 계열 왁스코인이라든지 죽지 않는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내려온다면 모아가보자 라고 했던 코인 중에 하나고, 그리고 여기 한번 일부 현금화 하자 했던 구간 비트코인 49K, 50K. 왜냐면 뭐다? 비트코인 기준에 따라서 매도 매수에 임하시라. 모든 코인, 개별 코인들이 기술적 분석이 안 된다. 비트코인을 다 따라간다. 그래서 어디까지 오르고 어디까지 내려갈지는 비트코인 지지선, 비트코인 저항선에 맞춰서 매도 매수에 임하시라. 이때 한번 현금화, 여기 매수 구간 여기 52K였겠죠. 여기 46K였을 거고, 여기에서 지금 저항이 막혀져 있는데 여기를 뚫고 간다. 그럼 여기 구간 한 번에 뚫기 힘든 구간이라고 했어요. 여기는 개미들에게 희망을 줬던 구간. 왜 희망을 줬는데? 찐 반등이니 찐 상승이니 개미들은 여러 데 탄다고요. 진짜 반등인 줄 알고. 그렇기 때문에 개미들에게 희망을 줬던 구간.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밀릴 가능성이 크다. 그럼 여기 저항대에 맞고 여기 지지, 여기 재차 시도하러 갈 가능성이 크다. 그 점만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디센트. 그리고 스토리지, 리지, 스토리지. 리지 또한 스토리지 또한 잘 보세요. 지금 일단은 여기 위에 개미들에게 희망을 줬던 구간. 스토리지도 제가 웹3 관련 코인, 비트코인 내려온다면 조금 모아가보자 했던 코인 46K가 이때였겠죠. 47K가 이때였을 거고, 59K 이때 매도하자. 52K 일부 현금화, 여기 매수 구간, 여기 2차 매수 구간. 지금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죠. 나오고 있는데 스토리지도 많이 올렸어요. 그리고 스토리지 뭐다? 역헤드앤숄더가 떴다. 역헤드앤숄더. 그러면서 여기 구간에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 한 번에 뚫기 힘든 구간. 그러나 서서히 매물을 소화해 나가고 있다. 여기를 뚫으면 단기적으로 2,900원에서 2,700원까지 상승이 한번 나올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서는 25%에서 50% 정도는 한번 매도했다가 여기 자리는 한번 올라가더라도 지지 테스트 한번 하러 올 가능성이 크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에서 25%, 50%는 한번 매도에 임하시는 게 좋다. 올라가더라도 여기 자리는 다시 지지 테스트 하러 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그때 매수해도 안 늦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다. 그 점만 참고. 스토리지. 그리고 스택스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택스.
<sighs> 자, 스택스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지금 저항에 막히고 있죠. 여기 저거. 개미들에게 희망을 줬던 구간, 여기를 하면서 여기 희망을 윗꼬리 부근, 여기 부근 개미들에게 희망을 줬던 구간 못 뚫고 있어요. 밀리고 있으나 다시 재차 시도를 하죠. 시도를 한다면 뚫린다면 뚫을 가능성. 그러나 여기에도 또 저항이 있어요. 스택스는 여기에도 저항이 있다. 여기에서 한번 또 밀렸다가 여기 지지받아주고 여기 시도하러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스택스에 그 점 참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비트코인 위치 49,500달러, 49,000달러를 깨지 않는다면 다음 저항대까지 노려보면 좋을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합니다. 판단을 한다. 그 점 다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하이브코인도 마찬가지로 보도록 할게요. 하이브코인도 죽지 않았다. 모아가보자. 웹3 관련 코인들의 그리고 하이브는 진짜 비트코인 가격으로 매수에 임하셨다면 굉장히 좋았을 코인이에요. 그만큼 변동성이 요번에 크게 작용했다. 비트코인 49K, 50K 레벨 한번 일부 반등이 가능하다. 이때 매도를 좀 하셨다면 2600, 2500원, 그리고 47K 이때죠. 그리고 52K까지 반등이 가능하다. 이때 일부 현금화. 그러면서 46K는 이때가 됐겠죠. 그러면서 잘 모아가셨다면 굉장히 좋았을 거라 판단이 됩니다. 일단은 하이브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 구간에도 개미들이 조금 몰려 있어요. 개미들이 몰려 있다. 그리고 여기 구간 개미들 찐 반등이니 반등이야 반등, 이렇게 조금 개미들이 조금 물려 있는 구간, 여기 구간도 잘 보시라. 여기 구간 한번, 여기 구간에서는 하이브는 여기 가기 전에 일단 여기에서 한 10%에서 25%는 한번 팔아봐요. 그러고 밀릴 때 여기 구간에서 2,000원, 2045 구간 한번 재매수에 임해보시고, 여기 구간에서도 25% 한번 다시 팔아봐요. 다시 팔아봐요. 왜냐면 RSI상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온다면 과매수 영역에 진입을 하겠죠. 진입을 할 거고, 여기에서도 어느 그렇게 많은 개미들의 물량은 아니지만 지금 분위기상 흐름상 여기에서 매수세가 거래량이 크게 붙기가 힘들기 때문에 붙는다면 여기 깨고 올라가겠죠. 그렇게 분위기가 저는 그럴 가능성은 낮다 보니까 여기에서 10% 25% 팔고 2045 여기 재매수, 그 다음 여기에서 또 25% 팔고요. 팔고 눌릴 가능성이 있다. 2381, 2218 구원 매수 재매수에 임하시면 좋지 않을까 판단합니다. 하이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왁스코인도 봐보도록 할게요.
오늘 방송은 좀 짧게 할 거예요. 저녁 방송 때 조금 차트 좀 변경할 거 하고 하자 하자 해놓고 계속 지금 못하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시간이 좀 돼서 계속 차트만 계속 볼 건데, 아무튼 저녁 방송에 더 자세히 봐드릴게요. 왁스코인 같은 경우도 죽지 않는다. 왁스 NFT 관련 다시 올라간다. 비트가 회복한다면 다시 NFT 계열의 수급 다시 들어올 수급 <laughs> 들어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튼 왁스코인 다시 여기 저항대, 여기 지금 또 제가 제대로 안 돼 있네. 에이구. 제가 오늘 제대로 해놓을게요. 제대로 해놓고 말씀을 드릴 건데, 왁스코인도 죽지 않았다. 오늘 방송에 저녁 방송에 좀 많이 바꿔놓을게요. 많이 바꿔놓고 아무튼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비트코인 시아 그 점만 잘 참고해 주시면 돼요. 잘 참고해 주신다면 여기 이탈되지 않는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코인들 저항대 다음 저항대를 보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 저항대를 보시라. 그때는 조금 매도에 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녁 방송 때 조금 더 차트를 변경해서 내려온 만큼 저항대가 바뀌어져 있어요. 내려온 만큼 저항대가 바뀌어져 있다. 그거 좀 수정해서 오늘 방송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방송. 예, 오늘 이것만 잘 참고해 주시면 돼요. 예, 감사합니다.